멋진사나이들의 동행 육군의 어머니 칠 탄 자살 충동 아무도 말을 하지 않으면 변하지 않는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군을 사랑하는 장병들의 서포터즈 육군의 어머니 오수정, 오수정의 인생티브입니다. 자, 오늘은 훈련소에서 수료를 하고 자대 배치를 받은 이등병이 겪었던 병영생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제가 강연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우연히 취사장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이 중에 한 병사가 전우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혼자 앉아있는 것입니다. 또한 혼자서 하늘을 바라보며 무엇을 생각하는지 얼굴은 생기가 없어 보였습니다. 직감적으로 무엇인가 고민이 있거나 근심이 있는 병사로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혼자 생각하고 병사를 바라보고 있는데 어느샌가 부대장님과 관계자분이 다가와서는 무엇을 그렇게 바라보고 계시냐며 강연을 해주시어 감사하다며 승용차가 있는 곳까지 배웅을 해주셨습니다. 이때 배웅하는 길에 혼자 앉아있는 그 병사의 얘기를 먼저 꺼내었습니다. 부대장님도 그 병사가 좀 내성적이고 조용히 지내는 편이라 걱정은 되지만 도움 배려 병사는 아니라며 그래도 모르니까 혹여 시간 되시면 다음에 오셔서 상담을 좀 하실 수 있냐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겠노라고 약속하며 집으로 돌아오는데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병사들에게 강연 시 혼신을 다해 에너지를 소비해도 몸은 지쳐 있어도 마음은 항상 즐겁고 행복하였는데 이번엔 혼자 앉아있는 병사의 모습이 머릿속에 맴돌아 고민스러웠습니다. 저와 손이병의 인연은 먼 발치에서 보게 되었지만 또 이렇게 멋진사나이들의 동행은 시작되었습니다. 손이병의 사연은 이랬습니다. 사월 벚꽃이 질 무렵에 논산훈련소에서 수료를 하였습니다. 정비병 특기를 부여받아 군수학교에서 후반기 교육을 받아야 했습니다. 군용버스 창문으로 밖으로 지나가는 풍경은 나의 군생활을 보듯 벚꽃은 지고 있었고 마지막 남은 꽃들도 버스의 바람으로 어디론가 날아갔습니다. 앞으로 어찌 전개될지 모르는 나의 앞날을 생각하며 피곤한 마음을 버스에 기대었습니다. 군수학교에서 새로운 동기들과 삼 주간의 교육을 마치고 자대로 배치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대 배치 후 저의 보직은 정비병이었으나 취사병이 부족하여 간부님이 취사병을 해보면 어떻겠냐고 희망하는 인원은 이야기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별 생각이 없어서 말을 하지 않았는데 생활관에 들어가니 선임들이 반겨주시며 이것저것 챙겨주시고 함께 정리를 해주셨는데 취사병을 할 생각이 없냐고 하는 것입니다. 웬 취사병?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이번에는 우리 부대에서 취사병으로 지원되어야 하는 차례라 누군가 한 명은 지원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를 보고는 자대에 오자마자 선임들이 취사병을 해보는, 해보는 게 어떠하냐고 의사를 물어보았던 것이었습니다. 아니, 그때에는 몰랐지만 선임들이 취사병 후임이 필요하니 무조건 이번에 온 신병을 취사병으로 지원시킬 수 있도록 연구를 하였다고 합니다. 생활관의 짐을 정리하며 도와주시는 분대장이 다시 재개할 수 있겠냐는 의사를 물어보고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무엇이든 시켜만 주시면 열심히 하겠다며 승낙을 하였습니다. 다시 간부님이 와서 취사병에 대한 임무와 취사병으로서 얻을 수 있는 혜택을 이리저리 알려주시며 나를 식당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아무것도 몰랐던 저에게 정비병이 아닌 취사병으로 군 생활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대기하면서 취사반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파악하라고 하여 식당 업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옆에서 지켜만 보고 있었으며 가끔씩 부식차가 오면 부식을 나르는 정도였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니 이것저것 잡일을 시켰습니다. 저는 일단 하라는 것은 닥치는 대로 다 하며 최대한 도움이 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먼저 설거지를 담당하였고 설거지가 익숙해질 무렵 채소 종류를 다듬고 김치를 썰고 이것저것 배워나갔습니다. 처음엔 실수를 해도 맞선임이 뭐라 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최고 선임인 김병장이 마지막에 휴가를 나가면서 맞선임의 태도는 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민간 조리원 한 분이 계셨으며 취사병은 상병 두 분과 맞선임과 저 네 명이 취사반을 운영해야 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신병이었으나 손이 부족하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배우지 못한 사이드 요리를 함께 해야만 하였고 하면서도 실수가 빈번하여 맞선임은 둘이서 반찬을 조리하려니 머리가 아팠던 모양입니다. 그렇게 시간을 흘러가고 어느덧 김병장이 제대를 하고 새로운 신병이 오기까지 한 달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맞선임은 제가 실수하는 부분들 계속하여 지적을 하였고 날이 갈수록 잔소리가 늘어났습니다. 저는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였으나 이런 과정이 반복되자 왜 말한 것을 제대로 해놓지 않느냐는 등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는 등 하면서 거친 말을 함께 인격적인 모욕을 스스럼없이 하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거친 말은 더욱 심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제가 선임으로부터 혼이 나고 있는지 인격적인 모욕을 당하고 있는지 몰랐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취사병은 다른 병사와 일과 시간이 전혀 다르며 특별히 마주칠 일이 없었으며 특히 민간 조리원님과 박상병님이 안 계셨을 때 혹은 안 보일 때 말을 하였기 때문에 그 누구도 제가 언어폭행을 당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관심도 없었거니와 저는 괜찮은 척하며 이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하며 부대 인원들과 평범하게 잘 지내고 싶어 나만 괜찮은 척하면 된다고 생각하며 참아왔습니다. 또한 부대에서 힘들고 부대 적응을 못하는 티를 내면 군대의 특성상 관심병사로 집중관리 대상으로 선정되어 보일 것이 뻔하여 나 역시 원치 않아서 어떻게든 참아보고 스스로 해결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신병휴가가 기다리고 있어서 참을 수가 있었습니다. 기다리던 신병휴가 날이 다가왔으며 잠시나마 부대를 잊고 소중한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며 나 또한 아직 군에 가지 않은 친구들에게 무용담을 들려주었으며 가뭄의 단비 같은 행복한 시간은 너무나 짧게 지나가 버렸습니다. 휴가 복귀하는 날 부대에 들어가기 싫어 부대 근처에서 맴돌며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 평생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복귀 시간이 다가올수록 이상한 생각만 차 있었습니다. 부대 앞에 도착하면 전화하라는 부모님 생각에 전화를 하였습니다. 어머니는 저의 전화를 기다리셨는지 첫 마디가 아들아, 난 너를 믿는다. 군생활 열심히 하고 다음 휴가 때 또 보자. 엄마가 맛있는 것 해놓고 기다릴게 라며 하시는데 저도 모르게 어머니의 목소리를 들으니 눈물이 흘렀습니다. 어머니와 통화 후 용기를 내어 다시 지옥의 문으로 들어가는 심정으로 마음을 굳게 다지고 부대로 들어갔습니다. 맞선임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잘 지내고 있었으며 취사장도 변함없이 그곳에 그 자리에 모두 있었습니다. 또 다시 새벽이, 새벽은 찾아오고 우리는 취사장으로 이동하여 식사 준비를 하였습니다. 맞선임의 언행은 변한 게 전혀 없었습니다. 그날도 어떻게 잘해보려고 안간힘을 쓰다 너무 힘들어 잠시 식당 옆에서 쉬고 있는데 간부님이 대대장님께서 찾으신다면서 저를 호출하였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상담실에 불려갔습니다. 상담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저의 어머니와 나이가 비슷하신 분이 들어와서는 오늘 이야기를 나눌 강사라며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강사님은 부대에 강연을 하고 있고 병사들이 필요시 제대 후 진로 문제, 병영 상담, 자산관리 등 상담을 해주고 있다면서 본인을 소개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제 소개를 하라고 하여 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니 강사님은 제가 부대 생활은 즐거운지 고민이 무엇인지 힘든 것은 없는지 말을 하기를 기다리고 유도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귀찮기도 하고 해서 일상적인 부대 생활과 단답형으로만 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음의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혹시 제가 이 얘기를 하면 상담 내용이 병사들에게 흘러들어갈 것이고 병사들은 저를 또 어떻게 생각할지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어머님은 대화가 제대로 안 되고 있다고 판단하셨는지 어머님의 일방적으로 신병들이 군생활에서 겪고 있는 애로사항 등을 하나하나 말씀하시는데 꼭 저를 두고 말씀하시듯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사소하지만 고민이 있으면 엄마라 생각하고 얘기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담을 하면서 그 누구도 말을 하지 않으면 변화되지 않는다라는 어머니의 말씀을 듣고 용기를 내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취사병 임무를 수행하며 겪었던 힘든 과정과 맞선임의 거친 말에 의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으며 참으려고 하지만 견디기 힘들다고 한번 입을 여니 저도 모르게 무장이 해제되었는지 사소한 얘기를 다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속에 있는 말을 누군가에게 하고 나니 속이 시원하였습니다. 그러나 저로 인해 부대가 피해보거나 선임이 영창을 가는 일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선임이 자기의 잘못된 언행을 인정하고 변화되었음 하는 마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제가 고자질한 인원으로 낙인 찍힐까봐 두렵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께서는 생각을 하시더니 내일 한 번 더 상담을 하되 취사병 전원과 집단 상담을 해서 서로의 문제점이라든지 바라는 것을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자고 하셨습니다. 다음 날 취사병 전원은 어머니께서 사주신 음료수와 과자를 먹으며 휴게실에서 집단 상담을 하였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우리들의 일상생활을 훤히 알고 계시는 듯 하였으며 편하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취사병의 애로사항을 먼저 말씀하시고는 취사병에 대해 자부심을 가져야 한다면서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며 우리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서 화두를 꺼내 들었습니다. 저는 미리 알고는 있었지만 어떻게 말을 꺼냈어야 하나 걱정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어느 정도 침묵이 흐르자 의외로 선임이 먼저 취사병의 자부심과 힘든 점을 이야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우리는 자연스럽게 취사병의 성토장이 되었고 서로의 공감대가 형성되어서 그런지 말을 주고받게 되었으며 서로에게 오해 아닌 오해도 풀려가기 시작하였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이십여 년 동안 각자의 삶을 살다가 이곳에서 단체 생활을 하다 보니 서로를 이해 못하는 것은 생각의 차이일 뿐이다.
대화에서 의견 충돌과 행동에서의 차이는 틀림이 아닌 다름으로 이해해야 하며 상호 간에 오해가 없도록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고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고 하시며 인권 문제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잘 기억은 나지 않지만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및 행복 추구권을 근거로 보호받는 권리를 인격권이라고 하며 폭언으로 인격권을 침해했다면 징계 대상이 되고 상황에 따라 형법상 모욕죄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며 우리가 평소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하는 임마, 새끼 같은 표현은 언어폭력에 해당할 수 있고 형법상 모욕죄에도 해당할 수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상대방도 하나의 인격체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서로 존중하며 일을 해야 한다고 하시는데 맞선임의 눈치를 보니 어머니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연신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정비 시간에 맞선임이 저와 얘기를 나누자며 사과의 손을 내밀었습니다. 미안해. 내가 욱하는 성격을 참지 못하고 막말을 하여 너에게 상처를 준 것 같다. 나 역시 선임들로부터 그렇게 취급당하며 그렇게 군생활을 하는 건가 보다 라고 생각하며 생활하였고 취사 임무를 잘해보자는 차원에서 일을 했는데 라며 말을 흐렸습니다. 그렇게 얼마 지나지 않아 나에게도 후임이 생겼고 우리 모두는 그렇게 서로에 대해서 이해하고 알아가면서 취사반을 밝은 병영으로 힘을 모아 나아갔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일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부대원들이 밥맛에 매우 만족해하는 반응이 많아졌고 저는 자신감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아무도 말을 하지 않으면 변하지 않는다면서 고민을 말할수록 용기를 주셨고 상담을 통해 저의 고민뿐만 아니라 활기찬 병영생활로 바꿔주신 강사님 감사합니다. 라는 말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끝으로 손이병이 힘들게 군생활을 보내고 있는 병사들에게 꼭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며 다음과 같이 당부의 마-, 이야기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전우 여러분, 나 역시 그랬듯이 바보처럼 참으려고 하였으나 정말 힘들다면 참지 말고 자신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과 고민을 나누어 해결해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며 간부님과 상담을 통해 고민을 해결해 나가길 바랍니다. 혼자라고 생각되지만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말을 하지 않으면 변화되지 않는다라는 생각으로 당신이 밝은 병영생활을 이루는, 이루는데 앞장서는 주인공이 되시길 바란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네, 소통이 되지 않으면 고통이 따르는 것처럼 마음을 이리저리 끌고 다니는 생각들이 사람들에게 힘들게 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통을 통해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해결해 나간다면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실화는 잘된 미담 사례이지만 또 다른 부대에서 동일한 면담을 진행하였는데 불행히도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한 사례도 있었답니다. 이것 또한 차후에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 궁금해하시는 질문에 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군인에게 인권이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하였는데 인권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누려야 하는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국가의 안전보장과 국방의 신선한 의무를 다하는 국군 장병 역시 군복을 입고 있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인권을 누리고 보호받아야 할 권리의 주체입니다. 특히 군인은 군대 특수성 고려하여 폭력 및 가혹행위, 언어폭력으로부터 보호받을 권리, 사적 영역에 존중받을 권리, 건강을 보호할 권리와 휴식권, 쾌적한 환경에서 복무할 권리 등이 있습니다. 인권을 침해받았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하였는데 군은 선진 병영 문화와 정착과 병영 악습을 근절하기 위하여 인권 상담, 인권 실태조사, 정기적인 교육 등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으나 혹여 본인의 기본권이 침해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우선 군 내부 주요 권리구제 제도인 인권침해 진정조사제도, 소원수리제도, 고충심사제도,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 제도, 국방헬프콜 신고 상담제도, 인권상담관 제도 등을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도움 요청 방법, 부모님들의 대응 방법과 부대에서 조치하고 있는 것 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당사자와 함께 방법을 연구해서 반드시 해결책을 마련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은 군 생활을 하면서 순간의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 영창을 다녀와서 심리 상담을 해준 방일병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제가 재능기부를 통한 군부대 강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가 장병들에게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군을 사랑하는 장병들의 서포터즈 육군의 어머니 오수정, 오수정의 인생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